안녕하세요. 김다니엘입니다. 사람마다 아마 다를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전 성화의 과정에서요, 가장 힘든 부분, 그러니까 성화의 가장 어려운 분야가 바로 이 혀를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큰 회심이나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요, 즉시 어느 정도 선까지는요, 성화가 바로 즉시 됩니다. 그런데 더 깊은 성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경건훈련, 그러니까 개인의 영성생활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렇게 개인의 영성생활을 꾸준히 하지 않고는요, 더 이상 깊은 성화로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대인관계를 거의 하지 않은 은둔생활, 그러니까 중세 수도사와 같은 그런 하루에 일정한 규칙적이고 정해진 그런 경건훈련 프로그램을 수십 년간 만약에 훈련을 한다면요, 쉽게 자연스럽게 아마 성화로 진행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현대 크리스찬들은요, 거의 평생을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도 이 성화의 기준에 자신을 대입시켜 보면은요, 거의 성화의 밑바닥 단계, 그 단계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냥 지금의 교회 프로그램을 따르는 거의 모든 크리스찬들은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것은요, 하루하루 개인 경건훈련, 그러니까 영성생활을 하지 않고는요, 당연한 결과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루 두세 시간의 경건훈련, 그러니까 개인 영성생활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는 겁니다. 성경에 나온 다니엘이 이렇게 개인 경건훈련, 그러니까 개인 영성생활을 꾸준히 했던 사람의 대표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십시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은요, 그 경건훈련, 그러니까 개인 영성생활을 그렇게 꾸준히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전의 사람이요, 수천 년 뒤에 지금 종말에 일어날 그런 예언까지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 영성을 갖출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의 현대교회 프로그램만으로 여러분이 만약에 신앙생활을 그렇게 한다면은요, 그러니까 경건훈련, 그러니까 개인 영성생활을 하지 않게 되면은요, 거의 모든 크리스찬들은요, 종교인 정도밖에 될 수가 없을 줄 압니다. 그 정도의 신앙 프로그램으로는요, 성화의 단계로 진입조차 사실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평생을 교회에 다녔다고 해도요, 불신자들과 별로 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요, 그 크리스찬들이나 그 넌 크리스찬들이나 구별이 되지 않는 겁니다. 실제 제가 영의 나이를 봐도요, 거의가 어린아이로 보인다는 겁니다. 초등학교 한 3학년 정도나 초등학교 한 5학년 정도로 보이는 사람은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드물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중에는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정도의 영의 나이를 갖춘 사람도 드물게는 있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본 거의 모든 크리스찬들은요, 영의 나이가 어린아이 정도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만큼 영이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영의 나이도요, 그 영성훈련을 게을리하게 되면은요, 그 단계에서 또 다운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집중해서 애쓰게 되면은요, 그 영의 나이가 30이 있다고 했을 때요, 30이 최고라고 했을 때요, 20대 후반 정도까지 그 영의 나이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제 20몇 살 정도 되는 사람도 본 적이 있습니다. 단계 단계로 올라갈 때마다요, 그렇게 시험을 치르고 그렇게 또 통과를 해야만 영의 나이가 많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런 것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요, 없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이런 그 영적으로 더 성장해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요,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더 이야기하게 되면요, 영의 세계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절 이상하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개인 영성생활을 여러분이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보이지도 않는 그런 세계, 영적 세계 이야기는요, 더 깊게 만약에 하게 되면요, 그렇게 그 구독자들이 만약에 그런 깊은 단계에 들어와 있는 경우 같으면요, 그것을 이해하고 따라올 그런 사람도 물론 있을겠지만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요, 오히려 이상하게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 제가 영적 세계 이야기는 깊은 얘기를 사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자연스럽게 이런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지금 현대교회 프로그램만으로는요, 종교인만 양산할 뿐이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은요, 구원이나 휴거되는 비유를 보아도요, 사실이라는 겁니다. 개인의 경건훈련 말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영성생활을 꾸준히 계속하지 않으면요, 거의가 남겨진다고 봐야 합니다. 휴거되지 못하고 남겨진다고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날마다 회개로요, 그렇게 성화를 추구하는 삶을 크리스찬들은요, 반드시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달콤한 그런 사탕 발린 메시지가 얼마나 범람하고 있습니까? 자신도 거듭나지 못한 그런 사역자들이요, 자신과 똑같은 그런 멸망의 구렁텅이로요, 양떼들을 그렇게 몰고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과 똑같이 그렇게 멸망의 자식들을 양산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쉽게 구원을 받는다면서 그렇게 안심시키는 그런 메시지는 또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지옥에 보내고 있는지 아십니까? 최소한요, 복음사역자는요, 자신이 하는 메시지가요, 구원의 길을 이탈하게 하는 그런 메시지는 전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그 핏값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에게 찾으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줄 압니다.
제가 큰 회심 후에 도전을 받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벌써 6년 전입니다. 근데 그 당시 카톨릭, 그러니까 천주교 신자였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근데 개종해서요, 휴거를 준비하고 개인 영성 생활을 그 당시 이미 7년 정도 하고 있던 그런 자매였습니다. 이분은요, 이미 그때 성화에 상당히 깊은 곳까지 이미 도달해 있는 상태였습니다. 특히 제가 부러웠던 건요, 바로 언어, 그러니까 말에 있어서 거의 제어가 되는 그런 단계에 벌써 이 자매가 들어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어, 즉 그 말에 있어서도 이 부분은요, 거의 한 98% 정도 아마 그 지난 단계에 아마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그랬습니다. 이 자매는요, 비속어나 언어 아니면은 그 유행어까지도요 사용하지 않는 그런 단계에 있더군요. 전 그 당시 그 뒷담화 정도의 그런 단계에서요, 그 당시 저는 넘어지고 하던 때였는데 이 자매는요, 저한테 비하면은요, 굉장히 도전이 될 만한 그런 단계에 이미 가 있었습니다. 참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도전이 되었습니다. 목회자라고 해서요, 성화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입만 열면 그 습관적인 그런 쌍욕이 나오는 그런 정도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실제 목회자 가운데도 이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자매는요, 그 헐 하는 그런 유행어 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꽤 유행한 걸로 압니다. 그 유행어조차도요, 사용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성화의 깊은 단계에 들어가 있어서인지요. 이분은 이미 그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단계에 있었습니다. 또 한 분을 소개하고자 하는데 이분은요, 바로 제 신앙의 롤모델인 그 제 부친에 해당됩니다. 제 부친은요, 원래 그 여름에 그 100세 생신을 맞으셨는데요. 제 부친이 바로 이 말 부분에서 거의 제어가 된다는 겁니다. 하루 종일요, 아무 말씀도 거의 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실어증에 걸린 거냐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실어증에 걸린 게 아니고요, 허탄한 세상 이야기, 웃기는 이야기, 남 이야기, 별 유익이 없는 그런 대화를 아예 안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약간은 그 바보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아마 비춰지지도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된다고 보면 아마 정확한 표현이지 싶습니다. 다른 적절한 표현이 없어서 제가 그런 표현을 썼는데요. 여러분 오해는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성화의 단계로 들어가 보니까요, 가장 어려운 그 부분이 바로 이 말, 그러니까 입술, 그러니까 혀를 다스리는 문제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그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저는요, 본능인 그 식욕과 성욕까지도요, 거의 희미한 단계까지 금방 이르렀습니다. 그게 벌써 6년 전에 그렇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 부분은요, 그렇게 어려웠습니다. 이 말 부분은 정말 어렵더군요.
제가 말에 그 실수가 있을 때마다 성령께서 즉시 지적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자리 즉시 저는 제어하고 회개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전 이 말에서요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지금도 이 말 부분에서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수준에서 제 그 성화의 단계에서 이 말 부분이 가장 어렵다는 말입니다. 저도 아주 온전한 사람은 분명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야고보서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요 온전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요. 야고보서 3장 2절입니까? 거기 보면 분명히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게도요 성화로 나아가는 길에 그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마 바로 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여러분 그 개인에게 따른 어떤 그 성화로 나가는 그 중에 아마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마 있을 줄 압니다. 저처럼 이렇게 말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본능에 해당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부분이 또 있을 수가 있을 줄 압니다. 그 조금씩 더 깊은 성화로 나아가도 똑같습니다. 거기에 따른 또 다른 어떤 또 어떤 분야, 어려운 분야가 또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여러분이 그 과정을 통과해야만 됩니다. 그렇게 시험을 치르고 통과해야만요 여러분이 더 깊은 성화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외국 사역자인 데이빗 윌커슨이란 사람이 이런 간증을 한 걸로 압니다. 이 죄가 있으면요 나는 너를 모른다고 하리라. 그런 제목으로 아마 어떤 그 간증을 발표했는데요. 여기서 이 죄가 뭐냐면은요, 우리 혀로 짓는 죄, 그러니까 말로 짓는 죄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 죄로 인해서요, 구원이나 휴거 대상자에서요, 우리가 탈락할 수도 있다는 점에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제 구독자분들은요, 회개와 성화를 추구하는 삶을 반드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은 구원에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자신의 입술, 그러니까 말로서 짓는 죄까지 여러분 자유로운 그런 경지에 꼭 가서요, 그런 성화에 꼭 이르러서요, 반드시 휴거 신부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